노천에서 즐기는 유성 무료 족욕 체험장 나눌맨이 다녀왔습니다.
그냥 차가운 물인 줄 알았더니
차가운 물이 땀이 왜 나? 무한 리필이야 그냥 마음대로.
수건은 어디서 파는 데가 있어요?
네?
수건.
아니 그건 에어로빅 그냥 땀 이거 바람으로 그냥
아, 이따가 이제 예.
내 수건이 줄 수가 없어.
어우, 완전 예.
내 해친이
어, 물도 깨끗하네. 예.
이게 그래 잘하는 거야.
예.
한세에 중에 남자한테 딱 좋은 게 이게 좋은 거예요.
예. 빨리 깬다 소리 들었어요, 못
국수를 깨버리고 빨리.
무료로 즐기는 유성 온천수의 족욕 체험. 유성 온천역에서 도보로 오 분 거리에 족욕을 체험할 수 있는 곳이 있습니다.
수건을 준비 못한 사람도 그냥 족욕을 마치고 수돗물에 발을 씻고 바람으로 말릴 수도 있습니다.